음에 우리 시루떡 아깽 데리고 나왔네. 밤새 아주 빗소리 아주 징하게 크더니 좀 잠잠해졌나? 시루야. 아이고, 저 이쁜 놈 어찔까. 밭도 궁금해서 지금 일찍 나와봤는데 참깨랑 어쩐가 싶어가지고. 저거 저 오이랑 열어갖고. 시루야, 어머, 애들이 왜 밥을 안 먹었냐? 응? 왜 밥을 안 먹었어? 깨구리는 있는 거 모르겠다. 비용기 어디 갔니? 안 보이네. 비용기 저 갔는갑다. 여기 아기 깨구리도 안 보이네. 음, 갔나봐 비용기. 응, 괜찮아, 괜찮아. 응, 크림아 괜찮아. 나 밭에 좀 얼른 내다보고 올래. 바깥에서 쳐다만 보고 올래. 응? 지가 저녁 내면 하지도 와서. 아이고 세상에, 우리 아깽이 새벽부터 나왔구나. 응? 아이고, 저는 이쁜 것이. 아가 케어 좀 해주라기도 잡혀야 내가 뭘 해주지. 응? 하, 어저께 밤늦게 올라오면서 무서워서 혼났는데 어찔까. 비가 난리 난리. 시멘트는 우산 덮어줬는데 너 비 맞고 다니냐? 겨울에는 눈이 많이 와서 걱정. 비 오면 아주 내가 농사는 할지는 몰라도 걱정이 되더라고. 비가 한 번을 안 끊치고 밤새 내리니. 여기 흙물 이것이 다 흘려 흘러서 우리 집으로 하수구로 저녁내 내려고 맥혀서 어머 나그네.
나그네였을까? 장미 새꾸였을까? 뭐지 시커매다. 아휴, 비가 작은 비가 아니야. 진짜 밤새 밤새 어저께 광주 나갈 때부터 아주 폭우가 쏟아지더만. 깨는 겁나게 이제 잘 크겠다 했는데 장마에 녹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 언니도 깨를 남들보다 이 주나 늦게 심었는지 뭐 스크린 필런가 뭐인가로 물을 줘서 키워놔서 진짜 잘 되었구만. 잘 나왔구만. 여봐, 걱정된다고 했다니까. 물에 빠져갖고 있네. 이따 허맹이 갖고 와서 물 좀 빠지게 만들어놔야지. 음, 제일 저 걱정된 게 여기는 수박이고 참깨. 우와, 어저께 비가 안 오더만 오지게 와버려갖고는. 음, 수박은 아주 그냥. 와, 토마토 익네. 그 비 와중에도 비 그치면 나도 대, 대, 대파심 해야 되겠다. 들어가면 빠져 죽은 게 못 가, 못 들어가. 여기는 아주 먼 땅이 비 오면 독댕이처럼 딱딱하니 굳어가지고 풀을 멜라게도 풀도 저거 뭐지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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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지지도 않고 파지지도 않고 비 오면 빠져 죽겠어 땅이. 그 뭐지 뻘, 뻘밭처럼. 그래서 못 들어가. 아, 비가 오니까 좋긴 한데 너무 많이 막 쉬지 않고 갑자기 막 오니까 막 아마 나같이 농약 안 한 사람은 비 그치면 완전히 꽝 될 거야. 아이고, 세상에 농부님들은 얼마나 애가 탔까. 여기는 깨가 많이 컸잖아. 우리들은 이제 깐난인데 여기 어르신은 나이가 구십인데 혼자서 농사를 그냥 밤낮을 모르고 일을 하셔. 아이고, 내가 이사 온 지가 사 년이 넘었는데 이제 안 한다, 죽어야지, 힘들자 못 살겠다 하면서도 벌써 몇 년째 하고 있는 걸 내가 보고 있거든. 속없는 노인네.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이것이 썩어서 냄새가 우리 집으로 다 들어오지. 아니, 시골 노인들. 풀도 내가 어저께 이거 싹 뽑았는데 대추나무 이거는 전지 큰 가위 갖고 와서 잘라야지 가시가 있어서 못 듣고, 자기 밭농삼시 밭농삼시로도 관리도 안 하고 나보고 제초제 한 번도 안 한다고 하수구 공사해 놓은데 그냥 이렇게 물이 흘러가게 놔두지. 배수구 묻어갖고 만들어 놨다고 온이치시키라고. 집으로 흙물 똥물 내놓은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지붕이 다 새. 어찌까 사방팔방 아주 비 다 새서. 응, 괜찮아. 어저께 가지치기 하고 풀 뽑고 부랴부랴 나갔는데 이렇게 이쁘다. 비 맞고 다니지 마저 말어 시루야. 뭐 시, 쇳바닥도 안 돌아가네. 물 잘 빠지나? 안 막혔나 모르겠다. 단풍아, 아이고 비가 와서 어디 오도 가도 못 오고 너희들 또 딱 걸렸구나. 응. 너 하루 종일 집에서 그냥 어머 아깽이만 놔두고 저 가시나가 저 음이 어찌거나. 어머미 잡히야 내가 뭔 케어를 해주지. 째까는 것이 아주 잘도 빠져나 다녀. 얼른 엄마한테 가라. 엄마 들어간다. 응? 아가야 얼른 엄마한테 가.
또리 지붕이 사방팔방도 새가지고 개구리들도 비 온 게 다 어디 가버렸구만. 잘했다. 눈에 보여서 맨날 그 밤낮으로 걱정돼야 죽겠더만. 제발 잘 가거라. 오지 말고. 응? 어저께 대, 대파 심은다고 여기다 심을까 쑥갓 뽑았더니 그냥 살아나네. 비 맞고. 밤 아홉 시 반에 도착해갖고 여기 막힌 놈이 일단 흙 위에서 내려온 거 긁어놨더니 막 엉켜가지고 집 떠날려갖고 가만히 삽목 해놓은 거 다 살았네. 토마토랑 국화 삽목에는 하려고 담가놨는데 토마토가 가지가 찢어져 갖고 에이, 물이 못 빠져나간 게 세상에 오이가 뭐, 비온 게 아주 엄청 커버렸구만. 세상이 쭈렁쭈렁 열어가지고 어저께가 더 컸으면 친구들 따다 줬으면 좋았을 것인데 너무 어려가지고 따다 주도 못하고. 어메, 비 온디 못 온다고 나만 쫄쫄쫄 따라올까. 아깽이까지 어찌까 비 맞고 감기 걸리면 어찔라고. 어메 어메 어찌까. 저 아가 좀 봐. 아가야 어떻게 얼른 들어가 얼른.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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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까. 비 맞지 어찌라고. 크림아, 거울공주, 시루, 왜 밥을 안 먹고 나만 쫄쫄쫄 따라다녀? 응? 제비들은 비 오면 더 좋은가 봐. 어찌까 아깽 저 비 맞아서. 아가 얼른 들어가야. 아가 얼른 들어가. 어메 한장 먹었네.